여러분, 세계 최고의 화질과 기술력을 자랑하는 엘지 디스플레이가 왜 오 년 연속 적자가 났을까요? 엘지가 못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중국 때문이에요. 중국이 정말 웃긴 놈들인 게요. 적자를 보면서까지 제품을 왕창 찍어내고 국가에서 그 적자를 메워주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진짜. 오죽하면 삼성 디스플레이도 엘시디 사업을 철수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그냥 포기할 정도면요, 이건 뭐 답이 없다는 얘기죠. 삼성 디스플레이는 이제 엘시디 사업을 아예 포기하고 퀀텀 닷에 올인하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미래를 보고 과감하게 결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주가가 어, 이천십 년에 거의 오만 원대 갔었다가 최근에는 뭐 만 원대까지 깨졌었고요. 오늘 기준으로 만 천백 원입니다. 사실상 한국에서는 엘시디를 더 이상 생산하지 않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엘지는 올레드로 가는 거고요. 삼성은 이제 퀀텀 닷으로 갑니다. 엘시디는 사실상 적자만 나기 때문에 더 이상 미래가 없어요. 중국에서 지금 대놓고 적자를 감수하고 제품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에 다 넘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중국이 내년쯤에는 어, 엘시디 점유율이 거의 칠십 퍼센트에 가까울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거의 독점인 거죠, 이 정도면. 사실 삼성전자에서 십사 년 연속 티비 세계 판매 일 위거든요. 근데 거의 물량의 삼십 퍼센트를 그동안, 어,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받았었는데 이제 뭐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엘시디 사업을 접었기 때문에 중국이나 대만에서 패널을 받을 것 같습니다. 아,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진짜 차라리 잘 된 거일 수도 있어요. 어차피 엘시디는 계속 적자였거든요. 나머지 디스플레이에서 엘시디 디스플레이의 적자를 메워주는 구조였습니다. 사실은 골칫덩어리였는데 저는 잘 정리했다고 봅니다. 어, 삼성 디스플레이가 사실 엘시디 그냥 사업 접어버려도요, 다른 걸로 충분히 먹고 살 수 있거든요. 리지드 올레드는 이미 세계 점유율 구십 퍼센트를 돌파를 했습니다. 중소형 디스플레이 쪽에서는 사실 거의 독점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수익성이 이게 훨씬 낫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제품 아무리 잘 만들고 기술 개발 열심히 해도 이번 중국처럼 죽자사자 달려들면 사실 답이 없어요. 사실 말이 좋아서 엘시디 철수지 그냥 치킨 게임에서 중국한테 발린 거거든요. 예. 뭐 그렇다고 뭐 힘이 없어서 발렸다기보다는 그냥 굳이 아, 사양 추세에 있는 엘시디 사업에 힘을 빼지 않겠다. 대신에 우리는 미래지향적인 뭐 올레드나 퀀텀 닷에 집중하겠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얻은 교훈은 이렇게 변수가 많기 때문에 모든 변수에 다 대처할 수 있을 만한 규모 또는 자금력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다는 것입니다.
제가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인데요. 그렇다고 엘지 디스플레이가 무슨 뭐 현찮은 회사냐? 절대 아니죠. 대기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 국가 차원에서 보조금 팡팡 밀어주고 적자를 거의 원가 이하로 엘시디를 공급을 하기 때문에 이것을 당해낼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나 삼성전자는 다릅니다. 치킨 게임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이 있고 그만큼의 돈이 있습니다. 또 아니다 싶으면 그냥 접어버리고 다른 사업에 왕창 투자하기도 합니다. 앞으로 얼마나 많은 시련과 변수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생각만 해도 벌써 스트레스 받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이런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가장 돈 많고 세계 일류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를 선택을 한 것입니다. 돈을 물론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잃지 않는 게 어떻게 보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얼마 전에 주식 폭락 사태 때 어, 개미들이 삼성전자에 투자한 가장 큰 이유가 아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안정성에 있는 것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삼성전자의 어떤 특성상 단기간의 급등보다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안정성과 성장성, 네, 그런 것에 더 중점을 뒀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장기 투자자로서 어, 삼성전자를 그런 측면에서 높게 평가를 하고 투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적인 요소들로 인해서 기업이 폭망하는 사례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그 기업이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자, 중국에서 적자를 내면서까지 미친 듯이 달려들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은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길게 가려면 삼성전자에 투자해라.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